왜 아무도 안 알려줬나요? 보건소 무료 서비스 총정리라는 주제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콜드 오픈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병원이 너무 비싸서 참다가 결국 더 아파진 적. 운동을 시작해보려고 해도 헬스장 비용이 부담돼서 망설였던 적. 치과 스케일링 받으려다가 비용 보고 바로 돌아서신 적. 그런데 이 모든 걱정을 거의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해결할 수 있는 곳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바로 동네 보건소입니다. 여러분이 수십 년 동안 세금으로 운영을 돕고 계신 곳인데 정작 본인에게 제공되는 혜택을 제대로 안내받지 못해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동안 누구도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았던 보건소 무료 서비스들을 실제 사례를 통해 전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아시면 분명히 삶이 달라지는 정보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육십 대 초반의 한 어르신 이야기입니다. 이 어르신은 허리가 조금씩 아파오긴 했지만 병원 갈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하며 몇 달을 버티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통증이 더 심해져서 병원에 갔더니 이미 허리 주위 근막이 굳어 물리치료가 필요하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병원에서 물리치료를 받으셨지만 회당 비용이 부담돼서 꾸준히 다니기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지인에게 보건소에도 물리치료가 있다는 말을 듣고 찾아가 보셨습니다. 신분증만 있으면 무료 혹은 몇천 원으로 물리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되셨습니다. 그 후로 꾸준히 보건소를 이용하시면서 아픈 허리를 거의 다 회복하셨고 병원비 부담도 크게 줄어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알고 있었더라면 진작 갔을 텐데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처럼 많은 분들이 정보를 몰라서 아까운 치료 기회를 놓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사례는 은퇴 후 운동을 새롭게 시작하고 싶었던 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체력이 점점 떨어지는 것이 느껴져서 헬스장을 알아보셨지만 비용이 부담돼 계속 미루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보건소에 체력 단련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무료로 인바디를 측정하고 상담받고 기본 운동기구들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직접 가서 운동을 해보니 시설도 생각보다 훨씬 더 잘 되어 있어 꾸준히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이 지나자 몸이 가벼워지고 혈압도 안정되고 식습관도 개선되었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돈이 들지 않으니 꾸준히 관리할 수 있어 좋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건소는 이렇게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가까운 생활 체력센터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치매에 대한 걱정이 큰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요즘 들어 깜빡깜빡하는 일이 늘어나 혹시 치매가 시작되는 건 아닌가 두려워하셨습니다. 그런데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으려고 하니 비용이 부담스럽고 예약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보건소에 치매 안심센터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바로 방문하셨습니다. 선별 검사가 무료라서 먼저 받아보고 필요한 경우 다음 단계 검사까지 연계받을 수 있다는 안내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검사 결과 심각한 치매 초기 단계는 아니라는 설명을 듣고 큰 안심을 하셨습니다. 이후에는 보건소에서 제공하는 인지 프로그램과 관리 서비스를 꾸준히 이용하며 상태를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어르신은 보건소가 아니었으면 불안감에 시달리며 계속 혼자 고민했을 것이라며 고마움을 표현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에는 몰라서 사용하지 못하는 보건소 서비스가 너무나 많습니다. 물리치료와 기본 진료는 기본이고 한의학 서비스와 치과, 스케일링, 골밀도 검사, 결핵검사 같은 검사들까지 거의 비용 부담 없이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운동 상담과 영양 상담처럼 생활 습관을 바꾸는 데 필요한 서비스들도 제공됩니다. 그리고 치매 안심센터는 검사뿐 아니라 인식표 지급과 보호자 부담 감소 프로그램까지 운영하며 지역사회 안전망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임산부와 영유아를 위한 건강관리 서비스도 상당히 풍부해서 초보 부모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심지어 금연을 결심한 분들에게는 금연 클리닉을 통해 상담과 니코틴 보조제까지 지원해드립니다. 이렇게 다양한 혜택이 모두 보건소 안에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정보를 아무도 자세히 설명해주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보건소 직원분들도 방문하실 때마다 일일이 모든 혜택을 안내하기 어렵고 지역마다 운영되는 사업의 차이가 있어 누가 알려주지 않으면 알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수십 년 동안 세금을 내면서도 정작 본인의 건강 혜택을 제대로 누리지 못한 채 살아오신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정보력이 노후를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었습니다. 여전히 나에게 이런 혜택이 있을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가까운 보건소를 검색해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는 것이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요즘은 휴대폰으로도 어렵지 않게 확인하실 수 있고 전화로 문의해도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의 보건소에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한 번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실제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첫째, 아프면 참지 마시고 보건소의 물리치료를 먼저 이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비용 부담이 없으니 꾸준히 관리할 수 있고 병원 가기 전에 기본 치료로 효과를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둘째, 운동이 필요하지만 헬스장 비용이 부담된다면 보건소 체력단련실을 꼭 이용해 보십시오. 전문가 상담과 장비 사용이 모두 무료이기 때문에 경제적 부담 없이 건강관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셋째, 깜빡거림이 걱정되거나 가족 중에 치매 위험이 있다면 치매 안심센터부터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조기 발견은 치료와 관리 효과를 크게 높여줍니다. 넷째, 임산부나 영유아를 두신 분이라면 보건소 등록을 통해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니 절대 혼자 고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섯째, 금연을 결심하신 분들은 보건소 금연 클리닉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보조제와 상담만으로도 금연 성공률이 훨씬 높아집니다. 보건소 무료 서비스 총정리에 이어 오늘은 이 혜택들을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떤 전략을 세워야 가장 효율적으로 건강과 비용을 동시에 지킬 수 있는지 전문가 관점에서 더 깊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보건소를 단순히 예방접종이나 기본 진단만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실제 보건소는 지역 주민의 건강을 유지시키기 위해 매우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기관입니다. 비용이 부담되는 치료부터 생활습관 개선 프로그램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이 안에는 노년기를 안정적으로 보낼 수 있는 중요한 기회들이 숨어 있습니다. 이 기회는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건강과 지출에서 큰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보건소 혜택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첫 번째 전략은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혜택을 한 번에 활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건강 상태와 생활 패턴에 따라 어떤 서비스가 가장 도움이 될지 스스로 정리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몸이 자주 아프거나 근골격계 통증이 있다면 물리치료와 기초진료를 중심으로 먼저 이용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증을 줄여야 활동량이 늘고 생활에 여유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에서 비용이 거의 들지 않기 때문에 병원과 보건소를 적절히 병행하는 방식은 노년 건강관리에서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병원은 전문적인 치료가 필요할 때 가고 가벼운 통증이나 반복적인 관리가 필요할 때는 보건소를 이용하는 식으로 체계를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전략은 건강관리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건강은 한 번의 치료나 검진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보건소는 여기에 최적화된 곳입니다. 체력 단련실은 큰 돈을 들이지 않고 꾸준히 운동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인바디 측정과 상담은 자신의 체력 변화와 문제점을 명확하게 파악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노년층에게는 체력 저하가 생활의 질을 급격히 떨어뜨리기 때문에 꾸준한 운동은 필수입니다. 보건소를 중심으로 하루 일정에 작은 운동 습관을 넣는 것만으로도 향후 의료비 절감 효과는 상당히 큽니다. 운동은 비용이 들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정보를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건소는 그 문제를 해결해주는 가장 현실적인 장소입니다. 세 번째 전략은 위험 요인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다양한 질환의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조기 발견이 되면 치료비도 줄고 상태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보건소에는 치매 안심센터, 골밀도 검사, 결핵검사 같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비용 부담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검사를 미루지 않고 바로 받을 수 있다는 것이 보건소만의 큰 장점입니다. 특히 치매는 조기 발견이 가장 중요한 질환 중 하나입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약물 치료 효과가 높고 상태 악화를 늦출 수 있으며 가족의 부담도 크게 줄어듭니다. 자신 또는 부모님에게 깜빡거림이 잦아졌다면 병원에 가기 전에 먼저 보건소에서 선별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불안만 쌓아두기보다 객관적인 검사를 받는 것이 훨씬 안정적입니다. 네 번째 전략은 가족 단위의 보건 서비스를 함께 활용하는 것입니다. 보건소는 노년층만을 위한 공간이 아니라 임산부와 영유아를 위한 프로그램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시니어 세대가 자녀와 손주를 도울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이 될 수 있습니다. 임산부가 보건소에 등록만 해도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출산 이후 영유아는 필수 건강검진을 통해 성장 과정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시니어 세대가 이 정보를 알고 있으면 자녀에게 정확한 조언을 해줄 수 있어 가족 전체의 건강 수준이 높아지는 효과가 생깁니다. 정보가 있는 어른이 가정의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생활 비용을 줄이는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보건소는 건강을 지키는 장소이면서 동시에 가계 지출을 줄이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물리치료 비용을 아끼고 운동 비용을 아끼고 검사 비용을 아끼는 것만으로도 일 년에 적지 않은 금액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절약된 금액은 다시 건강식품을 구매하거나 취미생활에 투자하거나 비상금으로 비축할 수 있습니다. 지출이 줄어들면 삶의 여유도 커지기 때문에 보건소 혜택은 단지 건강뿐 아니라 삶 전체의 균형을 바꾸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또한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정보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보건소는 지역마다 운영 서비스가 다르기 때문에 자신이 사는 지역에서 어떤 서비스를 운영하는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휴대폰을 통해 지역 보건소를 검색하고 홈페이지를 살펴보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래도 어렵다면 전화로 문의하면 됩니다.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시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면 대부분의 보건 서비스를 쉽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국 정보력이 있는 사람이 건강과 비용 모두에서 큰 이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대표님, 보건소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한 번도 제대로 안내받지 못한 혜택들의 집합소입니다. 평생 사용해도 모자랄 만큼 다양한 서비스가 준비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정보 부족으로 이를 활용하지 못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정보를 아는 순간 삶은 단순해지고 지출은 줄고 건강은 올라갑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조금이라도 더 안정되고 풍요롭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고 현재 여러분이 이용해보신 보건소 서비스나 주변에서 들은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